지금 잠깐 쉬어갈까? 뮤조2 갖고 있는 애들 당근할 시간을 줘야지. 지금 당근하고 와. 지금 이거 공동구매 할 거거든? 근데 수량이 없어. <laughs> 알잖아. 제가 공동구매 할 때는 수량이 많아서 팔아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선물 드리는 거예요. 무릎 꿇고 공부해야지. 망설이시는 순간 늦었습니다. 지금 당근부터 해. 안녕하세요. 이거 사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여기는 청담동에 있는 오디오 갤러리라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laughs> 지금 이 스피커가 뭔지 아는 사람들은 저걸 소개한다고? 약간 이러고 있는 포칼의 메짜라는 제품입니다. 포칼에서 제일 비싼 건 아니에요. 근데 1억 원이 넘습니다. 이거 내가 주면 쓸 수 있어? 만약에 누가 이걸 날 주잖아? 집에 가져가면 <laughs> 아마 부부싸움을 매일 할걸? 그렇다면 우리한테 어울리는 건 뭐냐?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네임 뮤조2는요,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유명합니다. 왜냐하면 음악을 듣는 순간 바로 설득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일주일 전에 내 친구가 샀더라고. 내 중학교 동창인데 걔가 샀다는 걸 듣고 내가 이 새끼 물어보고 사지. <laughs> 오늘 내가 소개할 건 뮤조2가 아니야. 뮤조 헤클라라는 모델이 새로 나왔어요. 이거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지금쯤. 왜냐면 뮤조2는 아직 현역이에요. 근데 소리 소문 없이 뮤조 헤클라라는 애가 나왔어요. 그냥 보기에는 사이즈가 좀 커졌죠. 그런데 이 제품이 왜 나왔는지를 설명드릴게요. 영국의 오디오 회사 네임을 포칼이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칼 powered by 네임 이렇게 됐죠. 그런데 거기 사장님 성함이 세드릭 사장님이세요. 세드릭 사장님한테는 아들이 있어. 그리고 이 오디오 갤러리도 사장님이 따님이 계세요. 그러면 지금 여기 오디오 갤러리에 손님들 들으라고 갖다 놓은 것만 몇십 대인데 되게 방마다 이거 놓을 수 있잖아. 근데 그분들이 제일 골치 아파하시는 게 뭐냐면 애들이 안 좋아해. 아빠 그거 부담스러워. 우리 얼마 전에 굿우드 갔다 왔잖아요. 그죠? 굿우드에 나오는 클래식 카들의 가격이 어떻게 매겨지냐면요, 아 뭐 융통하다 보니까 돈이 좀 급해가지고 갖고 있는 차 팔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야. 그 사람들은 자기가 건강이 안 좋거나 해서 자기가 그 차를 직접 관리할 수 없는 나이가 되면 자식들이 그 차의 소중함도 모르고 물려받아가지고 홀대하는 게 싫어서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는 경우가 많아요. 야, 너 이 페라리 52년형 네가 탈래? 아파, 구려요, 안 타요. 이럴 때 그 기분. 그거는 그냥 애호가들의 얘기고, 내가 만약에 페라리 사장이다. 근데 우리 아들이 싫대 페라리가. 그럼 어떻게 될까? 그래? 만족 못해? 그럼 내가 만들어줄게 하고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포칼의 세드릭 사장님이랑 오디오 갤러리의 대표님이랑 두 분이 얘기를 하시다가, 아 우리 집에도 그래, 우리 집에도 그래 그러면서 아이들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걸 만들어낸 게 이 뮤조 헤클라입니다. 뮤조2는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아시겠지만 아주 좋은 스피커입니다. 불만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한 덩어리임에도 불구하고 좌우로 분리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뮤조2를 듣다가 뮤조 헤클라로 들으면요, 스테이지가 확 확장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뮤조2로 들을 때는 어떤 기기로 음악을 듣고 있다는 느낌인데 뮤조 헤클라로 들으면 밴드가 갑자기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음장, 스테이지가 형성이 된다는 거죠. 지금 제가 블랙 크로즈의 Sting Me라는 음악을 들은 이유는 뭐냐면 얘는 좌우가 완전히 분리되어 녹음돼 있어요. 그러니까 스테이지에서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음향기기로 듣는 게 아니고 스테이지에서 듣고 있다. 내 앞에 밴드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 근데 뮤조 헤클라로 듣다가 메짜로 들으면요, 스테이지가 더 커지긴 해. 지금 소극장이었는데 메짜로 들으면 스테이지야 진짜. 근데 어느 쪽인가 하면 이름은 뮤조 2, 뮤조 헤클라로 공유하지만 뮤조의 확장판이라기보다는 어쨌든 공연장이라는 측면에서 메짜에 더 가까운 것 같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올인원 스피커라는 거는 양날의 검이에요. 음악은 스테레오가 기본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분리됐을 때 완벽한 사운드가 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북쉘프 스피커를 왜 소개를 지금까지 안 했을까? 두 개를 놓고 그 사이에 앉아야 돼. 저기 앉아서는 감상을 못해. 내 공간이 강제돼 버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올인원 스피커는 차라리 공간에 맞춰 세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어디에서 들어도 어느 정도의 사운드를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오히려 올인원이 우리가 원하는 사운드를 내는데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올인원 기기는 좌우가 분리는 돼 있어요. 근데 한 군데에 들어있기 때문에 스테레오를 분리시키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는데 옛날 뮤조2만 해도 스테레오 특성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여기 보시다시피 우퍼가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트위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미드레인지가 있죠. 근데 여기는 우퍼가 3개 들어가고요. 여기 미드레인지, 트위터 같이 보이고 이쪽 옆면에도 들어가고 윗면에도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트위터가 여기서는 안쪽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바깥쪽으로 나가 있어요. 근데 트위터는 지금 제가 얘기한 음장 형성, 스테이지를 형성하는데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트위터입니다. 그러니까 우퍼는 사실 뭐 어느 방향으로 놓건 어디에 있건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트위터는 스테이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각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여기에는 트위터가 양쪽으로 벌려서 앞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위랑 옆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미지를 좌우로 벌리기 위한 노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Every time I leave, you say you won't be there, and you're always there. Every time I cry your name at night, You pull close and say it's alright.
퀸스라이크의 Jet City Woman이라는 노래입니다. 이 보컬이 약간 동굴 톤이거든? 그게 잘 사네 훨씬, 그지? 뮤조 헤클라는 음장이 형성이 되니까 뭐랄까 딱 꽂히게 하는 맛은 뮤조2랑은 또 좀 달라. 그러니까 이 장단점이 좀 다른데 지금 제가 놀란 건 뭐냐면요, 헤클라가 좋지. 음장이 형성이 되니까 뭔가 큰 공연장에서 하는 것 같고 약간 기타 사운드의 디테일 같은 거는 뮤조 헤클라가 훨씬 좋아요. 근데 얘도 매력 있는데? 이게 20대의 김종진 형님이 만든 노래야. 나의 아름다운 노래가 당신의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다면. 근데 이 음악에서 내가 지금 놀란 게 뭐냐면 여기 악기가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와요. 신서사이저 소리가 되게 아름다운 노래란 말이야. 그리고 타악기도 많이 들어가. 쇠 막대기 쭉 매달아 놓은 걸 이렇게 촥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왜 들었어? 그 소리는 저 뒤에서 나는 거? 아까 포칼 뮤직, 그러니까 원래 사운드로 들었을 때도 좋긴 좋아. 근데 <laughs> 돌비 애트모스 뮤직, 요즘 뭐 애플 뮤직에도 공간 음향이라는 거 있잖아요. 타이달에도 있고 그 공간 음향 돌비 사운드로 바꾸면 그게 훨씬 더 사는 거지.
Baby, baby, I feel these sweet sensations. Yeah.
야, 베이스가 씨발 막
Honey,
이거 막 이렇게 만져버리잖아. 와.
yeah. She got a love
근데 돌비로 하잖아? 그러면 이걸 더 쫙 찢어서 나누는 거야. 봐봐. 돌비로 바꿔보자.
how I love who you are. When there's love,
아.
eyes of killing feelings. I'm a love fool. I had in my mind about you. I'm a love fool. It seems.
아니 사실 이거 놔두고 어디서 나는 거기에 맞추라면 못 맞출걸? 아씨, 여기서 나는 거 같은데 <laughs> 약간 계속 그런 느낌이잖아, 그지?
맞아요.
Sony, hey, BMW guys are over there bitching about Trouble.
Thanks, Molly. You're a superstar. Turn my back for 1 minute.
지금 이 장면에서 놀라운 게 뭐냐면요, 우리 집에는 뱅앤올룹슨의 사운드 시스템으로도 받고, 그리고 우리 사무실은 드비알레로 있잖아. 근데 지금 뱅앤올룹슨과 드비알레를 제가 경험하면 사실 그거보다 좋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가격적으로도 뱅앤올룹슨의 경우는 뮤조 헤클라의 2배가 넘는데, 제가 지금 뭐에 놀랐냐면 레드 제플린 Whole Lotta Love가 뒤에 음악으로 BGM으로 깔리고 자동차 경주장 장면이잖아. 지금 우리 지금 요 카메라 뒤에는 우리 PD는 우리나라 레이스를 촬영을 하는 감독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도 뭐 레이스 현장 뭐 F1부터 뭐 다 다니는 사람이니까 그 현장을 알잖아. 근데 거기 소리잖아 지금. 거기 와 있는 것 같은데 Whole Lotta Love는 BGM으로 뭐 깔아놓은 게 아니고 스피커로 음악을 듣는 것 같은 음악이야. 그러니까 약간 이게 뭐지 싶은 거야. 우리가 흔히 지금 이 제품을 설명할 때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얘는 사운드바가 아니에요. 왜 사운드바가 아니라고 굳이 얘기를 하냐면 푸로산게 같은 거야. 페라리 푸로산게를 타본 거야. SUV 아니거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사운드바에서 얻었던 경험, 그리고 페라리 푸로산게도 SUV에서 얻었던 경험이 아니라 뭔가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그걸 떠올릴까봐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음악용 스피커라고 하기에는 지금 이 영화 사운드를 너무 잘 재생해. 그리고 사운드바라고 하기엔 지금까지 사운드바랑 완전히 달라. 지금 이거는 제가 스피커건 디스플레이 연결해서 사운드를 즐기는 영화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계건 많이 써봤는데 요건 좀 완전히 새로운 경험인 것 같아요. 현 시점 뮤조 헤클라. 지금 이 제품의 정가, 저렴한 제품은 아니죠. 그런데 뮤조2랑 비교해본 바를 따르면 뮤조2가 한 210만 원 정도 하고 옵션에 따라서 이제 한 300만 원대까지도 가는데 그 두 배 가격을 하고도 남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가격으로 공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구가 끝나고 나면 끝난 다음에 좀 연장해달라 그 얘기 좀 하지 마. 그냥 그 기간 안에 사야 이 가격인 거예요. 요 가격에 사실 수 있는 거 말도 안 되는 가격이지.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잖아. 신제품이 나오자마자 사면 괜찮을까? 뭐 이런 거 망설이는 거. 물론 이건 업데이트가 자동으로 되니까 앞으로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서 초도 물량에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제품에 주의해야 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요즘은 오디오 기기가 공간 보정, 왜냐면 듣는 사람마다 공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공간에 어울리게 세팅하는 기능들이 다 들어있죠. 근데 그거 해봐서 아시겠지만 자동으로 해서 맞춘 다음에 내가 만지면 소리가 더 좋아져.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현재는 공간 보정 기능이 안 들어가 있어요. 앞으로 업데이트로 들어갈 예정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는 이 스피커로부터 옆에 벽의 거리, 뒤까지의 공간, 이런 것들을 입력하면 공간 보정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세팅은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공부하시는 분들께는 요거 끼워드릴 겁니다.
띡 누르면 거리가 나와. 앱에 입력하면 돼. 띡 입력하면 돼. 거리 측정기도 사은품으로 넣어드릴 예정이니까 그거 어려우면 그냥 테레비 스피커로 들어. 뭘 안다고 뭐 이런 걸 사냐. 총평 가겠습니다. 포칼에서 기존의 베스트셀러였던 뮤조2의 후속이랄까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뮤조 헤클라라는 제품이 나왔어요. 사실은 뮤조2의 업그레이드라기보다는 뮤조2가 도달하지 못했던 영역으로 갔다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따지자면 프랑스 본사 정가 기준으로 500만 원 중반대의 가격은 저는 저렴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음악을 감상하시는 분, 나는 영상은 안 볼 거야, 음악만 들을 거야 라고 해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스테레오 스피커가 감상 위치를 고정시킨다는 점에서 자유도가 좀 떨어지는 면이 있어요. 그리고 좌우의 공간을 차지한다는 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죠. 그런데 한 덩어리만으로 그에 못지않은 사운드를 낸다는 점에서 뮤조 헤클라는 아마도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공구가 가격이 말도 안 돼. 지금 이 가격은 아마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가장 저렴한 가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어떤 제품들은 처음에 비싸고 점점점 가격이 낮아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처음에 망설이지 않는 사람, 달려! 그러면 이렇게 달리는 사람들 있잖아. 그 사람들만 이 놀라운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악 좋아하니? 이거 사라. 영상 좋아하니? 이거 사. 욕심 많아? 이거 사. 뮤조2 있어? 당근하라니까. <laughs> 지금 아니 영상 편집하라니까 지가 꽂혀가지고 부들부들 떨고 있어 지금. <laughs>